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예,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첫 번째 대지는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생활 십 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다 그랬습니다. 자, 먼저 사도 바울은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 그랬죠. 이 사도 바울이 기뻐한다고 했는데 이것이 어떠한 기쁨인가, 무엇을 기뻐한 내용인가, 그것은 음, 이는 너희가 나를 생각하는 마음이 싹이 났다. 다시 바울을 생각하는 마음이 그들에게 일어났다는 거예요. 자, 빌립보 교인들은 예전부터 바울을 도와주고 싶었지만 그럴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랬는데 바울이 로마 옥에 갇혔다는 소문을 듣고 에바브로디도를 통해서 연보를 모아서 보냈어요. 그것이 대단히 귀한 일이었던 겁니다. 자, 이 빌립보 교인들이 지금 물질로 바울을 도와줬잖아요. 이것은 사실 바울뿐만이 아니라 아, 주님을 기쁘게 하는 향기로운 제물이 되었다 그랬어요. 제물. 그래서 바울이 기뻐한 것은 사실 음, 연보, 연보만을 위한 기쁨이 아니에요. 진정으로 여기서 바울이 기뻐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아, 첫째는 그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옥에 갇힌 바울을 진정으로 돕고자 하는 마음이 일어난 겁니다. 감사했던 거예요. 그리고 둘째는 그들의 신앙의 열매를 맺는 것이 기뻐한 거죠. 그래서 바울이 주님 안에서 키, 크게 기뻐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전하는 자들, 가르치는 자들의 음, 정말로 감사하고 기뻐할 일이 무엇인가 하면, 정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대언했을 때 그 들은 자들이 그 말씀을 잘 받아서 자기 삶 가운데 그것을 적용하면서 이렇게 신앙, 신앙의 사람으로 자라나는 것을 볼 때 너무 기뻐할 수 있어요. 나에게 무엇을, 어, 어떤, 나에게 어떤 무엇을 더, 음, 다른 기쁨이 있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 안에서 그 어렸던 신앙들이 자라나는 것을 봤을 때 거기에 기쁨이 있고 거기에 감사가 있습니다.
그 정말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감사죠. 일단 마음, 마음에 변했잖아요. 마음, 마음. 바울을 생각하는 마음이 일어났다 그랬어요. 바울을 생각한다는 것은 바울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바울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함께 동역하고자 하는 어떠한 모양을, 모습을, 모양으로든지 함께 하고자 하는 그런 열심, 마음이 일어난 거죠. 그거 참 감사한 일이에요. 마음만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행함으로 이렇게 동참한다는 것이 바울을 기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앙의 열매를 맺는 것은 정말 전하는 자에게 그래서 보, 보, 함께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은 아, 정말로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는 일입니다. 그래서 전하는 자는 하나님 말씀을 말씀 그대로 잘 전해야 돼요. 전하면 아, 하나님께서 음, 정말로 그 사람 속에서 역사할 때 그 사람이 자라나기도 하고 마음이 또 이렇게 선한 마음으로 바뀌기도 해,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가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음, 정말 하나님 의지하시고 하나님 바라보시고 자녀에게든 음, 주변 가까운 친지에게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서 아, 정말로 복음을 통해서 그 사람이 변화받고 복음을 통해서 그 가정이 변화받고 정말 그 복음을 통해서 정말 함께 다 구원받는 아, 그러한 은혜가 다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만족하고 감사하는 생활 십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자, 십일 절 말씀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바울은 자기, 바울은 어, 자족하기를 배워 항상 만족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바울은 풍부할 때도 궁핍할 때도 감사하고 이렇게 만족하는 모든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형편에 처하는 비결을 배웠다 그랬어요. 비결. 그러니까 바울이 모든 형편의 제재를 받지 않고 늘 믿음으로 이렇게 감사하는 만족하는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으로 이것이야말로 참된 신앙의 신앙이고 믿음이에요. 성도는 이렇게 풍부할 때는 감사하지만 궁핍할 때 감사하지 못하고 원망한다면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 성도는 환경이나 생활에 제재를 받지 말고 언제나 자족하기를, 정말 자족하기를 배우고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잠언 삼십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혹 허황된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시고 나를 가난하게도 마시고 부하게도 마시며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소서. 혹시 내가 배불러서 주를 부인하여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두려우며 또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다. 그래서 자, 이, 이 기도는 인간의 연약함을 나타낸 기도입니다. 자, 인간은 대개 너무 가난하거나 너무 부유할 때 믿음을 잘 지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참성도는 이렇게 풍요할 때나 또 궁핍할 때나 그런 것에 제재를 받지 말고 그것을 늘 초월하는 믿음을 구해서 참된 신앙을 이렇게 또 만들어 가야 돼요. 그래야 먼저는 우리 영이 살고 또 우리 영이 깨어 있을 때 이렇게 생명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이고, 세상 사는 동안 참 참된 기쁨과 이렇게 감사와 만족과 평안을 마음 속에서부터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평강을 누리는 복된 생활이죠. 그래서 십삼 절, 우리 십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자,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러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 산 믿음이죠. 그런데 할 수 없다, 이것은 죽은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속에 산 믿음을 가지고 성경대로 순종할 수 있으면 이것도 저것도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란 뜻은 무슨 뜻인가? 그 첫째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이용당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주관대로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와 주장을 받아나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성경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지켜 행하는 것이다. 네, 그렇죠. 성경 말씀의 능력이 있고 성경 말씀의 힘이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 사람의 사상, 이런 것들은 힘이 없어요. 그러나 성경 말씀을 믿는 겁니다. 우리는 다른 거 믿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이 무엇인가 잘 살피고, 아, 이것이 오늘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겠구나. 늘 거울처럼 보고 배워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점점 점점 만들어져 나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런데 요즘에 나는 신이다 뭐 이런 이단들이 나와가지고 자기 사상을 계속 넣어줘요. 그건 세뇌입니다. 세뇌.
그리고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요, 이상한 믿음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상한 믿음 있는 사람들, 그냥 맹목적인 신앙이 있어요. 그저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냥 그저 믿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말씀 한 번도 안 봐요. 하나님 말씀 한 번도 안 보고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기록됐는지 모르고 그냥 구하면 준다, 그 좋은 말씀만 들은 거예요. 찾고 구하고 두드려라 다 준다. 그래야지. 찾고 두드리고 구해야지. 하나님 말씀대로 만들어지는 건 없으면서 그저 믿습니다, 믿습니다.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러다가 안 주면은 시험 들어서 교회 안 나와. 그 믿음이 아니에요. 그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 바울은 모든 모든 상황 속을, 상황 속에서도 제재를 받지 않고 만족하는 감사와 기쁨을 배웠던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는 깨져야 돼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 능력 아니라, 내 힘 이런 것이 아니라, 내 지혜 이런 것이 아니라 능력 주시는 자, 하나님께서 능력 줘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능력을 줘야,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이러한 일에 기뻐했던 겁니다. 음. 그래서 며칠 전에 저희 집사람이 저에게 여보, 당신에게 믿음이란 도대체 뭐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랬죠. 아, 나에게 믿음이란 먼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근거로 한 말, 말입니다. 나에게 믿음이란, 아, 내가 연약하다는 게 날마다 더 깨달아지고 내가 정말 할 수 없다는 것이, 나 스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 점점점 더 마음으로부터 확실히 깨달아지는 게, 깨달아지면서 내가 너무 할 수 없고 연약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을 좀 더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내 믿음인 것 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는 작은 일을 해도요, 하나님께 물어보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과 점점 더 많은 교제의 시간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을 해낼 수 있고 또 할 수 있도록 힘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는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나에게 능력을 줘서 이 신앙을 잘 지탱할 수 있도록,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저앉아 계시지 마세요. 신앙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 어떤 일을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분명히 붙잡고 계시고 말씀하고 계세요.
아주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죠. 우리가 새벽 예배 나오는 게 사실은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새벽에 일어나는 게. 교역자들도 힘들어하는데 성도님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나오는 거 보면 참 하나님 은혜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불쌍해요. <laughs> 이 새, 정말 이 새벽에 하나님 안 믿었으면 <laughs> 집에서 편안히 발 뻗고 잘 텐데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감사가 뭐라고 은혜가 뭐라고 나와서 또 열심히 기도하잖아요. 좀 불쌍도 한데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일어났을 때도요, 흐린 날 있잖아요. 흐린 날. 아유, 그날은 왜 이렇게 허리도 쑤시고 무릎도 쑤시고 일어나기가 힘들어요. 근데 내 안에 성령께서 뭐라 그래요? 야, 너마저 안 나가면 <laughs> 목사님 혼자 설교하는데 어떡하냐. 아유, 그래. 그럼 믿음으로 일어나야지. 그래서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서 성령의 인도와 주장을 온전히 받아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속에서는 항상 두 마음이 싸우고 있어요. 어떤 모든 삶 가운데 두 마음이 항상 대립을 합니다. 그때 성령, 한, 성령께서는 일어서야 된다 하고, 한쪽에서는 아, 오늘 너무 피곤한데 오늘 하루만 좀 쉬어보지 뭐, 이런 나약한 마음도 주고 항상 싸우고 있죠. 이랬을 때 성령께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일어나라 했을 때, 그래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일어나야겠다. 그래서 믿음으로 일어서는 거예요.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그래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내가 믿고 내가 정말로 이, 이 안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 주시옵소서 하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고 그 가운데 하나님 능력 주시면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렸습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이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능력 주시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다, 되리라 그랬잖아요. 모세가 홍해 앞에 섰을 때 지팡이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라 하니까 모세가 바다를 향해 손을 내미니까, 지팡이를 내미니까 이렇게 여, 바다 홍해가 갈라지는 아, 그런 또 하나님의 능력을 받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그런 거예요. 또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득죄하리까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 말씀 지키고 행함으로 그 애굽의 총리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 사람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뜻대로 지켜 행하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은혜도 주시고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면 할 수 있고 하나님 말씀 따르면 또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할 수 있다, 너는 할 수 있다 하면 우리가 일어나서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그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으셔야 돼요. 분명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순간순간 우리가 마음이 연약해지고 우리 부패성이 너무 강해서 잃어버릴 때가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성령의 인도와 주장을 온전히 받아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또 세상의 유혹이 왔을 때도 우리가 이 세상을 발로 밟고 또 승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것은 내 능력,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할 수, 할 수 있다 하시는 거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 주셔서 우리가 능력 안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십자가도 참을 수 있는 것이고, 우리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순교도 당할 수 있는 것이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리 성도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믿고 이제는 하나님께 다 맡겨야 돼요. 하나님께 다 맡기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시는 거죠. 할 수 있다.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말씀하신 그분께서 음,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믿고 능력으로 또 이 모든 선한 싸움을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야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여 주셔서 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자가 됐다는 것을 확실히 깨닫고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어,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부유할 때나 가난할 때나 항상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 생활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